오늘 우리 뒤에 있는 어, 묵상 에세이 말씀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김기석 목사님의 죽음을 넘어 부활을 살다, 어, 승리하신 주님이 함께 하신다라는 말씀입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유럽의 유서 깊은 예배당 천장에는 승천하신 그리스도의 모습을 묘사한 모자이크화나 프레스코화가 그려져 있습니다. 그런 그리스도의 모습을 판토크라토르, 전능의 주라고 합니다. 몇 해 전 튀르키예 이스탄불의 이레네 성당을 찾았습니다. 그 성당은 삼백팔십일 년 황제 테오도시우스 일 세가 콘스탄티노플 리스 공의회 소집해 기독교 신앙의 근간이 되는 삼위일체 교리를 확정한 장소입니다. 그러나 그 건물은 십오 세기에 이슬람교 세력에 넘어간 이후 병기고로 쓰였고 지금은 무기 박물관이 되었습니다. 제가 무엇보다 가슴 아팠던 일은 판토크라토르가 있어야 할 예배당 중앙 전장에 각종 무기 그림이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것은 마치 힘과 무기가 세계를 지배한다고 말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다스리시는 세상의 모습은 그렇지 않습니다. 세상이 인간의 지배 욕망, 미움과 증오 위에 세워진 것 같지만 시편 기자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정의와 공정이 주님의 보좌를 받들고 사랑과 신실이 주님을 시중들며 앞장서 갑니다. 우리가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을 때도, 삶의 터전이 흔들리는 것 같은 순간에도 이미 승리하신 주님이 사랑과 평화의 왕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에게 반드시 승리를 주십니다. 이것이 세상에 여전히 비참과 눈물이 있지만 우리가 낙심하지 않을 이유입니다. 아멘. 아, 그렇습니다. 우리가 승리하신 주님, 우리가 계시록의 메시지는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승리하신 주님이 모든 것을 우리에게 회복시키신다는, 세상에 너무나 많은 고난과 고통에 많은 어둠의 권세들이 자리 잡고 있지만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승리케 하신다라는 오늘 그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를 경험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어, 특별히 이 십이 장의 내용은 우리 사탄이 계속해서 패배하는 존재다라는, 어제도 우리가 말씀 나눌 때 아, 이 사탄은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막으려고 했었고 예수 그리스도의 모든 일들을 방해하고 집어삼키려고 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를 주셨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아, 모든 과정 가운데 하늘의 큰 음성이 들리고 하나님과 어린 양의 승리를 오늘 선포하는 것입니다. 사탄은 패배를 당하게 되고 십자가를 통한 그리스도는 승리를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십자가에서 예수님은 고난당하시고 죽임을 당하시지만 그것은 결국은 하나님께서 다시 살리시는 승리의 과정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적 전쟁에서 승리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가 나의 승리가 되는 놀라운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특별히 우리가 이제 십이 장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칠 절 말씀 우리 같이 보시겠습니다. 칠 절. 칠 절, 팔 절, 두 절 같이 볼까요? 시작. 그때 하늘에는 전쟁이 있었습니다. 일어났습니다. 미가엘과 그의 천사들과 용과 대적해 싸우고 용도 이에 맞서 자기 사자들과 함께 싸웠으나 용이 이기지 못했으므로 그들은 하늘에서 더 이상 있을 곳을 찾지 못했습니다. 라는 거예요. 오늘 이 말씀을 보면요. 어, 하늘에 전쟁이 있으니 미가엘과 사자들이 용과 더불어 싸운다. 그래서 미가엘, 미가엘은 뭘 의미하죠? 하나님의 군대를 이끄는 천사장을 의미합니다. 하늘의 전쟁 이렇게 나오죠. 하늘에서 전쟁이 일어났다. 이것은 뭐냐? 여러분, 영적 전쟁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또 밑에 보면은 이제 구 절을 같이 보겠습니다. 구 절 시작. 큰 용 옛뱀 곧 마귀와 사탄이라고 하는 이 온 세상을 현혹시키는 이가 어떻게 돼요? 쫓겨났습니다. 그 사자들도 그와 함께 쫓겨났다 하는 거예요. 어, 사탄이 더 이상 하나님 앞에서 성도들을 고소하지 못하고 그들은 땅으로 내쫓겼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의 의미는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로 인해서 바로 사탄의 모든 권세가 제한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것을 생각해 보면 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승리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기억할 것은 우리의 믿음은 영적인 무장을 해야 된다. 끝까지 믿음을 지켜야 한다라는 것이죠. 우리 요한계시록 십이 장의 전체를 다시 말씀드리면 하나님의 구원 역사와 사탄의 싸움에 모든 영적 전쟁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를 말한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결국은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구원의 계획을 반드시 이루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계획을 반드시 이루어요. 근데 영적 전쟁이 있습니다. 결국은 사탄은 패배한다는 거예요. 그러나 이 땅에서 아직도 활동하며 교회를 공격한다. 우리 어제 말씀하고도 연결됩니다. 사탄이 하는 일은 교회를 공격하는 일이다. 믿는 자들을 공격하는 것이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끝까지 보호하신다. 이것이 또한 오늘 십이 장의 말씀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믿음에는 영적 전쟁과 같은 환난도 있고 고난도 있습니다. 그러나 너희들이 거기에 지지 말고 승리하라. 이기는 자가 되라. 환난을 이기라. 믿음으로 승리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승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싸움이 있지만 가장 중요한 싸움은 무슨 싸움입니까? 영적 전쟁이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영혼과 교회와 이 땅의 믿음의 사람들에게 악한 마귀가 우리를 넘어뜨린다라는 것이죠. 혈과 육의 싸움이 아니라 영적 전쟁이다. 이것을 이기기 위해서는 한번 따라합시다. 성령의 능력과 영적 지혜가 필요합니다. 성령의 능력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이 앞에서도 계속 요한계시록 말씀의 내용을 잘 생각해 보면 성령의 인치심을 받아야 된다. 우리가 계시를 본다는 건, 꿈과 환상을 본다는 것, 이것은 성령의 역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귀와 싸워 이긴다, 이거 내 힘으로 할 수 없는 것이죠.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령을 통해 우리에게 충만케 하실 때 가능한 것이다 할 수 있습니다. 오늘 하늘에서 벼, 벌어지는 이 영적 전쟁을 볼 때 천사장 미가엘이 다른 천사들과 함께 용과 싸우고 용도 그 사자들과 함께 맞섰지만 결국 어떻게 했다고요? 패배해서 하늘에서 쫓겨났다. 오늘 팔 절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용이 이기지 못했다. 그들은 하늘에서 더 이상 있을 곳을 찾지 못했다. 그래서 마귀, 사탄, 이들은 어떻게 됐어요? 쫓겨났다.
이 말은 어떤 의미라고 할 수 있습니까? 마귀는 영적 전쟁에서 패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악한 마귀는 겉으로는 강해 보여요. 겉으로는 막 무시무시해 보여요. 그런데 막상 싸우면 이들 다 진다라는 것입니다. 그의 운명은 이미 지옥으로 정해져 있다라는. 마귀는 갈 곳이 어디예요? 지옥 가는 곳이다. 영적 싸움이 아무리 격렬한 것 같아도 하나님께서는 승리를 예수 그리스도에게 주셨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십 절, 십일 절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그때 나는 하늘에서 큰 음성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들었습니다. 이제 구원과 능력과 우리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그리스도의 권세가 확립됐으니 이는 우리 형제들을 고소하더니 곧 우리 하나님 앞에서 밤낮으로 그들을 고소하던 이가 쫓겨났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어린 양의 피와 그들이 증언하는 말씀으로 인해 그를 이겼고 죽기까지 자기 목숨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오늘 잘 보세요. 구원과 능력과 하나님의 나라와 그리스도의 권세가 확립되었다. 할렐루야. 그리스도의 권세가 확립됐다. 그래서 고소하던 이가 누굽니까? 밤낮으로 고소하던 이가 마귀예요. 마귀 사탄은 쫓겨났다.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로 인해서, 구원의 능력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나라로 인해서 악한 마귀가 쫓겨났다는 것을 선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어린 양의 보혈, 그 증거와 말씀으로 이겼고 죽기까지 자기 목숨을 아끼지 않았다. 여러분, 교회는 마귀를 이겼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지금 여전히 계시록상에 교회들은 박해를 당하고 어려움을 당하고 환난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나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통해서 교회는 승리한다. 영적 전쟁에서 우리는 이미 이겼다. 마귀를 이긴 주체로 우리 형제들, 이것은 누구를 말합니까? 우리 그리스도를 믿는 공동체를 말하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약한 것 같지만 그렇지 않다. 우리가 마귀를 이긴다. 어린 양의 피와 말씀에 기초한 신앙 고백 위에서 마귀와의 영적 전쟁 가운데서 오늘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십일 절 말씀, 어린 양의 피와 그들의 증언하는 무엇으로요? 말씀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과 하나님의 말씀, 이것이 사탄 마귀를 이겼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보혈 안에 거하는 성도가 되라. 한번 따라합시다. 어린 양의 보혈 안에 거하는 성도. 두 번째는 따라합시다. 말씀에 순종하는 성도. 이것이 마귀를 이긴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마귀가 제일 두려워하는 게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 두 번째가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그래서 우리가 보혈의 능력, 예수의 보혈, 예수의 피를 찬양할 때 마귀가 떠나가는 줄 믿습니다. 오늘 어린 양의 피. 참 이 계시록은 너무나 중요한 복음의 말씀이 들어있는 거예요. 보혈의 능력, 말씀의 능력. 예수님께서 마귀와 마귀의 시험을 말씀으로 이기셨잖아요. 오늘 우리는 보혈의 능력과 말씀의 능력으로 이겨야 되는 줄 믿습니다. 십이 절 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하늘과 그 안에 거하는 사람들아 즐거워하라. 그러나 땅과 바다와 재앙이 있을 것이니 이는 마귀가 자기의 때가 얼마 남지 않은 줄 알고 분을 품고 너희에게 내려갔기 때문이다. 하늘과 그 안에 거하는 즐거워하라, 기뻐하라. 왜요? 땅과 바다에는 재앙이 있고 마귀는 자기의 때가 뭐예요? 얼마 남지 않았다. 그래서 분을 품고 막 내려갔다. 여러분, 이 용은 땅으로 내쫓긴 후에 여자를 박해합니다. 그 박해를 피해서 광야로 도망가서 삼 년 육 개월을 여자는 머물렀습니다. 그리고 독수리의 두 날개를 받아 광야로 날아갔습니다. 여러분, 성도들이 마귀에게 공격받을 때 하나님은 피할 길을 예비하여 주십니다. 하나님이 능력을 주시고 은혜를 주시고 우리를 싸워 이기게 하십니다. 십삼 절 십사 절 두 절 보겠습니다. 시작. 용은 자기가 땅으로 쫓겨간 것을 알고 사내 아이를 낳은 여자를 어떻게 해요? 쫓아갔습니다. 이 사내 아이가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 여러분, 마귀는요, 예수님 탄생을 막으려고 그랬잖아요. 예수님 탄생할 때 헤롯은 남자아이들을 다 뭐 하려고 그랬어요? 죽이려고 그랬어요. 또 예수 그리스도가 탄생하고 나서도 어떻게든지 마귀는 그 예수와 그 어머니 마리아를 죽이려고 쫓아갔다. 그러나 십사 절 시작. 그때 그녀에게 큰 독수리의 두 날개가 주어졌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광야 곧 그녀의 거처로 날아가서 거기서 뱀의 낯을 피해 한 때와 두 때와 반때 동안 부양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광야에 머무는 동안에 계속해서 뱀은 공격했다. 그런데 독수리의 두 날개가 주어졌어. 광야 거처로 날아가서 뱀의 낯을 피해. 뱀이 뭘 상징하는 거예요? 용, 마귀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뱀은 여전히 공격하려고 하고 여자를 물에서 떠내려 보내려고 하고 강물처럼 물을 토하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땅이 입을 벌려 그 물을 삼켜 여자를 도왔다. 오늘 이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놀라운 방법으로, 하나님의 기적으로 교회를 지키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개입하신다. 하나님이 도우신다. 하나님이 상상할 수 없는 방법으로 큰 독수리의 두 날개를 주어지는 것처럼 뱀의 낯을 피해 또 십오 절, 십육 절 보겠습니다. 시작. 뱀이 자기 입에서 여자의 등 뒤에 물을 강같이 토해내어 그 물로 그녀를 어떻게 해요? 휩쓸어 버리려고 했습니다. 십육 절. 그러나 땅이 여자를 도와 그 입을 벌려 용이 그 입에서 토해낸 강물을 어떻게 해요? 삼켜버렸다는 거예요. 십칠 절. 그러자 용이 여자에게 분노를 품고 여자의 후손에 남은 사람들 곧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고 예수의 증거를 붙잡고 있는 사람들과 더불어 전쟁을 하려고 떠나가 바닷가 모래 위에 섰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용은, 뱀은 다 뭘 얘기하는 거예요? 사탄을 상징하는 거예요. 교회를 향한 마귀의 공격은 계속해서 여인, 남은 자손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는 성도들까지도 표적으로 삼았다는 거예요. 십칠 절에 보니까 여자에게 분노를 품고 후손, 남은 사람들, 오늘 믿는 자들을 말하는 것이죠. 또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고 예수의 증거를 붙잡고 있는 사람들. 한번 따라해 봅시다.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고 예수의 증거를 붙잡는 사람들. 이게 무엇입니까? 예수의 보혈과 그 말씀 붙잡는 자들, 그들과 전쟁하려고 하고 그들을 죽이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은 마귀는 자신의 때가 얼마 남지 않아서 마지막까지 발악을 하며 성도들을 위협하고 있다. 그래서 겉으로 위협을 주는 것 같지만 오늘 이것은 결국은 마귀가 무서워 떠는 것과 같다. 두려워할 필요 없다라는. 오늘 우리가 말씀의 결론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과 말씀의 능력, 십일 절 말씀, 어린 양의 피와 말씀의 능력으로 우리는 사탄 마귀를 이겼다. 목숨을 아끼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고 순종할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미 승리를 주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고 은혜를 주시고 우리에게 놀랍게 우리에게 강건하게 하시는 위대한 역사를 경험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악한 마귀의 특징은 뭐예요? 분노를 품었대. 와, 분노를 품고 휩쓸어 버리려고 막 쫓아가고. 그러니까 마귀는요, 오늘 잘 보니까 이 마귀의 특징, 쫓아다녀, 쫓아다녀. 쫓아다니면서 괴롭혀. 화나게, 화가 나 있어. 고소하려고 해. 오늘 저 여러분이 우리를 삼키려고 하는 어둠의 악한 영의 역사 앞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으로, 말씀의 능력으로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오늘 말씀의 능력으로 우리가 믿음으로 승리케 하옵소서. 우리를 다스리시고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에게 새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의 거룩한 능력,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로 우리에게 함께하여 주시고 붙잡아 주시고 성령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거룩하신 주님을 찬양하며 오늘 승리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과 은혜로 우리가 믿음으로, 보혈의 능력으로, 말씀으로 마귀를 대적하는 영적 전쟁의 승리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